말씀은 누가복음 23장 32절에서 43절까지의 말씀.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3장 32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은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 올려드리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어떠한 교훈이 아니라 오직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 예수를 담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 어떤 역경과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나의 구원자가 되심을 주님께 고백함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라는 첫 열매가 맺게 하셔서 나의 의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서 열매 맺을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행악자의 믿음, 행악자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그의 지체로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오고 계십니까? 아멘. 우리는 다 지체입니다. 그러니까 저 유명하신 분이나 저 열심히 하시는 분이 지체고 나는 그냥 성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다 지체고 우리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는 겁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공동체, 관계를 의미하는데 그곳에 예수님이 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저마다 때가 조금씩 다를 뿐 그 어떤 사람도 죽음을 피해 갈 수 없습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다 일반입니다. 전도서 3장 19절의 말씀에서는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짐승이 사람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아멘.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자신의 모든 지혜로 깨달았을지언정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 어떤 실마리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맞이할 죽음의 순간 앞에 자신이 행했던 자신의 지혜도 모든 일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끼고 내가 그래도 지혜가 있으니 이 모든 것들은 헛되지만 내 지혜로 가장 최선을 이야기를 하자. 우리가 겪는 인생의 최선을 전도서에 기록한 것입니다. 모두가 솔로몬과 같은 생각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일반적으로 죽음을 암묵적으로 내 삶의 종착지로 여기면서 저마다 인생을 계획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그 동안의 삶을 좀 더 평안을 누리며 지내고 싶어 합니다. 나뿐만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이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자녀들도 그 평안함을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돈도 벌고 건강도 챙기고 선하고 유익한 일들을 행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죽음이 언제 다가올지 그 무엇으로도 예측할 수 없으나, 내가 그 때를 정할 수 없으나, 우리는 어찌 보면 그 날을 위해 꽤나 괜찮은 죽음을 장식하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즉, 우리 모두가 죽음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말이 너무 무섭게 들리니까 마지막 순간 혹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곳으로 가는 그때, 이제 강아지들도 죽으면은 무지개 다리 건넜다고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 개 죽었어 이렇게 표현하는 게 조금 무서우니 그렇게 좀 순화해서 얘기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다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하고 원하는 죽음과는 달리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것처럼 보이는 자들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라고도 하고 행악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우리가 소망하는 마지막 순간은 죽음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십자가는 어떤 곳이죠? 가장 추악한 죄를 저지른 사람이 짊어져야 할 형벌입니다. 그곳은 형벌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용서의 범주에 들어가지 못하고 용서받을 수 없는 곳입니다. 가장 부끄러운 모습으로 조롱을 받고 죽음밖에는 죄의 값을 지불할 수밖에 없는 저주의 사형틀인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더 이상 기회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게 그들의 마지막 순간입니다. 바로 그곳에 예수님께서 달리셨습니다. 가장 추악한 죄인들과 동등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그것은 천지를 지으실 때부터 우리를 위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심을 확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는 예수님의 거룩한 성호가 원어로 뭐라고 했죠? 예슈아. 그 거룩한 성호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너는 내 손에 못자국을 볼지어다입니다.
이것은 천지를 지으시기 이전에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영이신 하나님의 구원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무엇을 구원하는 것입니까? 요한복음 6장 63절의 말씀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은 우리의 영을 살리기 위함입니다. 영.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육을 위한 게 아니고 육을 살리기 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저 저주받은 죽음의 사형들이 가장 추악한 죄인들과 동등한 모습으로 보여지는 저 십자가가 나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너무 많이 들었던 얘기고, 사실 저도 매 설교마다 구원의 십자가를 이야기하는데 이것이 믿어지지 않으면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보고 말씀을 묵상을 하고 교회에 헌신하는 것은 시간 낭비입니다. 지금 이게 믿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오늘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구원을 잘못 오해한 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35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아멘. 백성은 그저 구경할 뿐이었습니다. 관리들과 군인들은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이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구원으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모든 물과 피를 쏟을 때는 정말 극도로 심한 갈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정말 죽을 만큼 힘든 그 갈증을 느끼는데 오히려 군인들은 예수님께 신포도주를 주면서 더 큰 갈증을 유발하게 했습니다. 조롱한 것입니다.
그것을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그것을 받아 드셨습니다. 왜죠? 철저하게 고난을 받기 위한 십자가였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편하게 십자가를 지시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실 때 우리의 구원, 우리의 영혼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아는 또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낸 가장 저주받은 고통을 예수님께서 홀로 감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모습을 보고 즐거워했습니다. 악을 응징했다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평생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배웠으며 계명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던 자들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일은 그들의 열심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대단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공의이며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라고 그들은 여겼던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통쾌했겠습니까? 눈으로도 딱 확인되지 않겠습니까? 저 예수는 저주와 사망만이 존재하는 십자가를 지금 짊어지고 있고, 자신들은 육신의 결박이나 고통 없이 자유로우니 하나님의 처벌이 이곳이 아니라 저 십자가에 있다라고 여겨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한 박혀버린 교만 때문에 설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이 지금 당장 임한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반드시 저 고통의 십자가가 아니라 자신들에게, 자신들의 하나님에 대한 열정, 하나님에 대한 경외, 하나님에 대한 자신들의 의로움에 임할 거라고 확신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의 방향이 이렇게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에 대해서 방향이 잘못 설정된다면 우리는 이 관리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았던 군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말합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내려와 자기 자신을 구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은 그곳이 아니라 여기에 있으니 내려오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위치를 자신들의 임의로 정해버린 것입니다. 구원하는 것이 영임을 알지 못하고 육신을 구원하라고 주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그 순간에서도 표적을 구했던 것입니다. 당신이 메시아라면 자신들의 검증 과정을 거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죠? 믿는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일까요? 혹시 우리의 육신에 잘 되는 것이 이 관리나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았던 군인들과 같이 자신들이 지금 괜찮다라고 여기는 것에 구원받았음으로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이 복받음으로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간혹 육신의 일에 형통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믿습니다. 내가 구원받았으니 나를 도우시고 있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열매, 좋은 열매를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좋은 열매를 맺은 것이 육신의 일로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을 형통하게 만드는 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고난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그렇게 쉽게 판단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육신의 잘됨을 하나님의 복으로만 여기는 분들에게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인정하신 인물인데 그는 왜 고난받았습니까? 왜 사단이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까? 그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없었기 때문입니까? 그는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아닙니다. 고난은 우리가 그렇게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관리와 군인들의 말대로면 십자가에는 구원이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그 구원이 없다라고 하는 그 십자가에 달린 강도, 행악자 중 한 명은 그 사람조차도 예수님을 조롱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본문의 말씀 39절의 말씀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구원을 바라지 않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행악자는 자신의 비참한 죽음의 순간에서 간절하게 하나님의 구원을 바랬던 것이 아니라 저들과 함께 동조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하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비방하거나 조롱할 때는요, 적어도 자신이 상대보다는 좋은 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 내가 상대보다 낫다라고 여길 때 하는 것입니다. 두 강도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함께 은행을 털고서 다 털고 나서 이제 그 돈을 정산하려고 하니까 반반 나눠야 되잖아요. 근데 다른 강도가 자기가 6칼을 가져가겠다고 하니 또 다른 강도가 야, 이 도둑놈아! 라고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비방했다라고 합니다. 왜 둘 다 강도인데 도둑놈아! 라면서 서로 비방했을까요? 자신에게 있는 공평함이, 자신에게 있는 의가 근거가 됐기 때문이죠. 그 둘은 한 명만 처벌받겠습니까? 아니죠. 그 둘에게 처벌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행악자의 비방이 이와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40절에서 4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또 다른 행악자는 선한 행악자입니까? 아니죠. 똑같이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입니다. 그런데 그는 인간이 만들어낸 십자가의 정죄를 끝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이제 그의 관심은 나는 나의 죄로 인해서 십자가에 상당한 보응을 지금 그 정죄를 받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심판하실지, 나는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십자가를 지셨다. 나는 죄인이라 상당한 보응의 정죄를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 마땅하지만 저분은 죄가 없으신데 십자가를 지셨다. 이 고백이 비슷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이 고백이 우리의 삶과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이것으로부터 시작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유능한 사람이었겠습니까? 율법대로 살았던 사람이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진리를 쫓으면서 그분을 따랐던 사람이었겠습니까? 그는 흉악범이잖아요. 흉악한 죄인이잖아요. 그런데 나는 십자가를 지는 것이 마땅한데 저분은 죄가 없지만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만 죄인이라고 하면서 저 십자가가 내가 달려야 할 십자가라고 여기지 않잖아요. 우리는 그동안 남 피해 안 주고 착하게 살았으니 그런 죄가 없다라고 우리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모두 괜찮은 죽음을 장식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정작 이러한 삶이 우리의 십자가를, 주님의 십자가를 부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행악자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자신과 같은 죄인의 형태를 가지신 예수님께 저 관리와 군인들과는 달리, 이 다른 행악자들과는 달리 나와 같이 지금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께 나를 구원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지금 이 저주의 사형틀에 불구하고 이 구원이 이 저주의 사형틀에도 임할 수 있다라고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요청을 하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가장 원하는 대답 아닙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내가 하나님을 믿는 모든 것이 이 이야기, 이 대답 한마디 듣기 위해서 아닙니까? 내 모습을 보며 너무 초라하고 저 행악자와 같이 추하더라도, 모든 사람이 나를 조롱하고 멸시의 눈으로 바라본다고 할지라도, 내가 심지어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비방하며 예수님 마음을 못을 박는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 저 한마디를 들으면 나에게 족한 것 아닙니까? 26절에서 누가복음 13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오히려 자신의 자격을 주장했던 이들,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 그분과 가까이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길거리에서 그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행악하는 모든 자들. 오히려 오늘 본문에서 십자가에 달린 정말 추악한 행악하는 자들, 예수님의 곁에 머물러 있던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행악하는 자들이 오히려 십자가에 달린 저 행악하는 자들과 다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하고 성경을 많이 보고 교회에 헌신한다고 할지라도, 선한 말을 하고 행함을 나타낸다고 할지라도 내가 죄인이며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비방하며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저 십자가에 달린 행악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추악한 행악자일지라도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는 주님을 떠나서 영 살 수 없음 그런 죄인입니다. 그러나 나를 구원하소서. 당신은 구원자입니다. 저 보혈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써 나를 씻어 주시옵소서라는 것을 믿을 때 우리는 깨끗하여지고 천지를 지으시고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낙원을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잘 알고 있고 너무 당연해서 이제는 식상하게 들리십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식상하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그 어떤 최고를 경험한다고 할지라도 이것은 가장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것 하나만 지킬 수 있다라면 내가 가장 보배롭고 값지다고 여기는 모든 것들을 쓰레기로 여겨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구원의 보혈의 십자가를 잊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을 장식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오늘도 한 걸음을 내딛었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마지막 순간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십자가로서 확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지막을 장식하기 위해 나의 모든 삶을 그리스도 예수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지를 지으시기 전부터 존재하신 그분의 이름 예슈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거룩한 성호에 담겨진 의미는 너는 내 손의 못자국을 볼지어다입니다. 그 구원의 의미로 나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게 채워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죄는 죽어지고 그분과 함께 부활함으로써 새 생명을 얻은 몸입니다. 새 생명을 얻었으니 우리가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굳게 지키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